안녕하세요. 한국공론포럼 박태순입니다. 삶을 위한 권력 만들기 이 부 권력의 새로운 이해 십사 강 현대적 의미의 권력, 오늘은 일상에서 작동하는 권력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일상에서 권력이 작동한다라고 하는데요. 어, 대단히 궁금합니다. 뭐 어떤 권력이 작용한다는 건가요?
우리의 일상은 단순한 개인적인 경험의 연속이 아니라 사회적인 구조와 권력 관계 속에서 형성되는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버마스 같은 경우에는 생활세계라는 개념을 중심으로 현대사회에서 일상의 세계가 어떻게 권력과 상호작용하는지를 분석하기도 했고요. 그런가 하면 푸코나 들뢰즈, 네그리 같은 철학자들은 여러 가지 이론 등을 통해서 현대사회에서 우리들의 일상의 경험이 어떻게 권력과 관계가 있는지를 성찰하고 또 분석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얘기를 중심으로 얘기를 좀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생활세계와 권력 관련해 가지고는 하버마스의 얘기를 해야 되겠죠. 어, 하버마스는 뭐 하버마스가 처, 처음 쓴 말은 아닌데 생활세계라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생활세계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일상의 세계이고 말을 하고 문화, 가치, 사회적 관계 등이 작동하는 공간이라고 보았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배우는 사회적인 규범, 습관, 전통, 도덕적 가치 이런 것들이 그 안에는 포함이 되는 거죠. 우리 삶의 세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들은 생활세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의사소통하고 관계를 형성하고 사회적 의미를 공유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가족이라든가 학교, 지역사회, 친구관계 같은 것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하는 것이죠. 이 생활세계에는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사회적인 경험을 그 안에서 이루어 가는 거죠. 생활세계는 사람들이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서로 상호작용하는 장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생활세계는 의사소통이 중심이 되는 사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대화를 통해서 서로 의미를 공유하고 공유된 가치를 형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생활세계 안에는 문화적인 맥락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특정한 문화를 공유하는 공간이기도 하고 그 문화 속에 있는 가치와 규범을 같이 향유하는 그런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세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작동하는 사회적 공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하버마스는 이런 생활세계가 현대사회에 와서 책에 의해서 식민화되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체계라고 하는 것은 생활세계가 보다 더 복잡성을 좀 해소하면서 윤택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경제나 행정이나 법이나 관료제 같은 것을 생활세계에서 구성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법도 만들고 국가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생활세계가 보다 더 살기 좋은 곳이 되도록 인위적으로 노력을 하고 만들었다고 보는 거죠. 과거에는 생활세계가 사람들이 스스로 규범을 만들고 상호작용하는 공간이었는데 현대사회에 와서는 오히려 체계가 생활세계를 장악하고 통제하는 사회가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우리가 필요해서 시장도 만들고 국가도 만들고 행정도 만들고 관료제도 만들고 했는데 오히려 지금은 그런 국가나 행정이나 관료제나 이런 것들이 우리들의 삶을 통제하는, 이걸 이제 하버마스는 식민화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식민화되는 상황에 직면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현대사회에서는 돈과 권력, 이 생활세계를 오히려 침투를 하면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형성한 문화와 가치를 왜곡하게 되고, 우리는 생활세계에서 자유스럽게, 자유스럽게 살아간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상은 경제와 정치 시스템에 의해서 생활세계가 좌우되는 경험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세계는 자유로운 상호작용이 이루어지는 공간이었는데 현대사회에서는 정치와 경제 시스템에 의해서 점점 지배당하는 이런 상태 속에 빠졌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가 하면 이제 생활세계와 권력과의 관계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앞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푸코의 미시권력과 규율화된 생활세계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생활세계는 단순히 자율적 공간이 아니라 권력이 작동하는 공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푸코는 생활세계가 단순히 자연스러운 상호작용의 공간이 아니라 권력에 의해서 끊임없이 형성되고 조정되는 공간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푸코는 생활세계 속에 규율 권력이라든가 또 생체 권력이라든가 담론 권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작동하는 공간이다, 이렇게 보았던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학교에서는 학생들이 규율을 배우고 스스로를 통제하는 법을 익히고, 병원에서는 환자들이 의사의 권위를 인정하고 어, 특별한 방식으로 행동을 한다든지, 이렇게 생활세계라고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공간이 아니라 미세한 권력이 작용하면서 사람들의 행동과 사고방식을 형성하는 공간이기도 하다, 이렇게 보았던 것입니다. 들뢰즈라고 하는 철학자는 생활세계와 권력과의 관계를 통제사회와 네트워크 권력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분석을 했습니다. 푸코가 말한 규율사회, 그것을 넘어서서 들뢰즈는 현대사회를 통제사회라고 명명했습니다. 푸코가 분석한 규율 권력은 학교나 병원이나 감옥 같은 물리적 공간에 주로 작용하는 권력이었다면은, 들뢰즈가 얘기하는 통제사회라고 하는 것은 디지털 네트워크와 정보 시스템에 의해서 사람들이 통제되는, 훨씬 더 광범위한 방식으로 통제되는 사회다, 이렇게 사회를 정의를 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일상 속에서 에스엔에스라든가 유튜브라든가 구글 검색 알고리즘을 통해서 특정한 정보만 우리가 접하게 된다든지, 온라인 쇼핑몰에서 개인의 취향을 분석해서 소비 패턴을 분석을 해서 사람들한테 제공을 한다든가, 이런 방식으로 이 생활세계라고 하는 것은 네트워크화된 권력 시스템 속에서 훨씬 더 정밀하게 조정되고 있다. 들뢰즈가 얘기하는 통제사회라고 하는 것은 한 개인이나 기구에 의한 통제가 아니라 디지털 네트워크 속에서 정보 시스템에 의해서 통제되는 그런 통제사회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살펴볼 사람은 안토니오 네그리라고 하는 사람이 말한 건데요. 다중과 생활세계의 저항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생활세계는 단순히 지배받는 공간이 아니라 저항과 창조가 일어나는 공간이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네그리는 푸코와 들뢰즈가 설명한 권력구조를 그렇게 삶 속에서 작동하는, 규율하고 통제하는 사회라고 하는 점을 인정하면서도 생활 속에서 새로운 집단적 실천이 가능한 공간이라고 보았습니다. 네그리는 사람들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지배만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협력과 저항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다. 생활세계라고 하는 것이 그런 다양한 권력의 영향을 받는 공간, 수동적인 공간일 뿐만 아니라 권력의 문제를 제기하고 저항을 만들어내는 공간 역시도 생활세계다라고 하는 점을 네그리는 강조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집단적 실천의 공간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서 직접 정보를 공유하고 정치적인 행동을 조직화하기도 하고요. 플랫폼 노동자들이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새로운 방식의 노동조합과 연대를 형성하기도 하고, 이렇게 생활세계는 단순히 지배를 받는 공간일 뿐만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공간이기도 하다. 이렇게 네그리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생활세계를 의미 규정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볼게요. 생활세계는 권력과 실천이 교차하는 공간입니다. 생활세계는 우리의 일상과 문화, 의사소통이 이루어지는 기본적인 공간이죠. 현대 사회에서는 경제와 정치, 디지털 네트워크가 생활세계를 지배하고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활세계는 단순히 그냥 영향만 받는 공간이 아니라 이런 다양한 권력에 저항하고 새로운 사회적 실천이 일어나는 적극적인 공간이기도 하다.
따라서 생활세계는 권력과 실천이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는 사회적인 장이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일상에서 작동하는 권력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우리 삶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권력작용이 일어나는 공간임과 동시에 그 속에서 사는 사람들에 의해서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능동적으로 반응하는 실천의 공간이기도 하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